네 시 사십, 음, 네 시 사십삼 분 낚시하러 갑니다. 한 세 시간 반 정도 잔 것 같아요. 지금 만조인 거야?
그렇네.
물이 다 찼네. 저기 이제 해가 뜨려고 불긋불긋하죠. 삼십오 분 뒤가 일출이에요. 지금 네 시 오십팔 분인데요. 하늘 색깔이 너무 예뻐요, 지금. 이런 분홍보랏빛 하늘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새벽 다섯 시 딱 이 분이 되니까 이 가로등이 꺼지네요. 뭐야? 아우, 깜짝이야. 무슨 갑오징어인 줄 알았어. <laughs> 저 배 타신 어르신이 너무 자연스럽게 이 오빠한테 <laughs> 줄 좀 걸어달라고. <laughs> 그걸 제주말로 <laughs> 줄도 대충 던져주고 저기 걸으라고. <laughs>
그거 하는 당연하지 않아. 아니 내가 그래서 뭐 하는 거를 보고 있는데 내하고 눈 마주치다가 저 걸어.
네. 제주말로 하시던데? 쟤 또 여기 있네. 어디서 나나 했더니 여기 있네. <laughs> 제주도에 있으면서 새 소리를 진짜 많이 듣는 것 같아. 지금 여섯 시입니다. 조과는 없습니다. <laughs> 아, 아직 새벽은 춥다. 차에 들어가겠습니다. 조금만 더 자야 될 것 같아요. 한 세 시간 반밖에 못 자가지고. 여섯 시 이십팔 분. 아, 오늘 좀 쌀쌀해요. 약간 몸이 좀 으실으실해서 한 1시간만 좀 자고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얘 또 가야지. 요다 요. 그때가 그때 이후로는 여기 안 올 줄 알았는데 그자? 안녕하세요. 이게 그리웠어.
아이고, 오래간만입니다. 한참 만에 보네.
저희 몇 달 맞죠?
또 한 바퀴 돌고 이래고.
어, 잘했어.
<laughs> 지금 네 바퀴째 돌고 있잖아.
네 바퀴째 돌아서.
<laughs>
잡채밥 특이해. 이건 또 사장님의 마음.
이것 때문에 밥 시켰다.
아,
국에 국을 못 먹어서.
그치, 그치. 맛이 궁금하다. 맛있다.
오래간만에 오면 이런 거 준다니까. 그래. 자주 오지 마. 그래.
매일매일 손님 많으실 텐데 아니 기억력도 대단하시다. 아니 이게 너무 좋아. 간짜장. 오늘도 완식. 아, 아, 그때 저희 반찬하라고 주셔가지고 너무 잘 먹었어요.
잘 먹었지?
짜사이.
놀다 심심하고 날 좀 불러.
아, <laughs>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 날 덥다 진짜. 음.
오늘 오전에 수리업체랑 다시 통화를 했거든요. 어, 한전 충전을 했는데도 저전압 경고가 계속 나오고 있고 어, 몇 가지 테스트를 해보니까 에이씨 기기를 쓸 때는 경고가 안 나오고 디씨 기기 중에서는 전력을 확 당겨 쓰는 물펌프나 냉장고 냉각기가 작동할 때 경고가 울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세한 건 봐야 알겠지만 기기들이 아무 이상 없이 작동하는데 경고 안내가 나오는 거면 전압 표시기가 문제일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도 그 전압 표시기가 원인이었던 경우가 있었대요. 어, 경고 안내 소리가 정 거슬리면 전압 표시기 연결을 끊어도 된다고 하셨는데요. 전력을 확 당겨 쓰는 디씨가 작동할 때만 울리기도 하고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울리는 걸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그대로 놔두고 계속 살펴보기로 했어요.
우리 믿음의 청수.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어, 내 손 미끄러질란다. 잠깐만.
직원이야? 세븐일레븐. 응?
오늘도 감사히. 여러분, 신기한 게 여기가 지금 애월이거든요. 이 애월의 특정 구역만 지나가면은 이 블랙박스가 깜빡깜빡거려요. 고장나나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이 제주도를 네 바퀴 돌았나?
<laughs> 내가 볼게.
네 바퀴를 도는데 여기만 오면 딱 그래요, 얘가.
딱 그, 딱 저 언덕배기 저기.
저, 저기 뭐 하여튼 언저리에 지나가면 거기가 무슨 전파방해를 <laughs> 하는지 너무 무서울 만큼 거기만 지나가면 얘가 깜빡깜빡깜빡거려요. 아, 신기해요, 진짜. 어, 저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 구역 있거든요. 여기만 지나면 카메라가 이래요.
가문동 딱 가면은 없어진대. 요 저 커브말이 끝나는데.
음.
이제 요 바로 위에가 가문동이잖아.
음, 음.
이제 정상 돌아왔다.
어, 어.
어, 아니다, 아직 멀었네.
어, 아, 네, 네, 네. 아직 멀었다, 아직 멀었다. 어, 이제 끝난 건가?
어, 끝났네. 끝났다.
이게 구엄포구에서 가문동 포구로 가는 방면에 이 어떤 <laughs> 특정 구간만 되면 얘가 이래요. 괜찮죠, 이제 또. 저 구간만 저래요. 뭔가 있나 봐요, 저기가.
저희가 전기 테스트 한다고 이쪽을 지금 이쪽에 저희가 요즘에 앉아 있거든요. 음, 이쪽으로 짐을 옮겼어요. 비가 그쳐서 나왔는데 또 비가 옵니다. 느낌 있는데? 오, 가자! 하, 우중 캠핑은 딱 이 빗소리만 좋습니다. <laughs> 또 습해질 거예요, 곧. 지금 딱 좋은데. 우리 여기 가볼까요? 할멍. 안녕하세요. 두 명이야. 어, 여기 앉아도 돼요? 네네. 정식 시켰는데 이 모듬 생선구이, 제육볶음 전을 주고 이제 셀프 코너에서 밥, 국, 반찬은 다 무한 리필되고. 어, 야, 정식하기 잘했다.
아이고,
네.
갖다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빠 선택 잘했다. 너무 좋다. 이거 진짜 푸짐하네. 갈치. 이게 뭐지? 이게 달고기인가? 고등어. 좋네. 이 쌈이랑 반찬들. 그리고 밥국. 많이 드시는 분들 좋네. 다 먹었어. 와, 밥 먹고 나왔는데 날씨가 완전 급변했어요. 아까 햇빛 났는데. 할망밥상 애월점에서 먹었습니다. 생선구이 좋아하시면 여기 추천합니다. 바람 미쳤나봐.
비 온다.
비 온다고?
이제 여기 덕돌 여도 지나갈 날이 오늘 끝일 수도 있네.
저전압 경고가 울리는 건 여전하지만 그 이외에 달라진 증상은 없어서 다시 서귀포로 넘어왔어요. 그때 한전 충전 도와주셨던 리조트 사장님께서 제주시에 있는 캠핑카 수리업체 연락처를 주셔서 받아놨는데요. 어차피 주말이라 점검을 받을 수도 없고 해서 서귀포에 있다가 조금이라도 다른 증상이 발견되면 그때는 바로 제주시로 넘어가기로 했어요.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 서귀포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괜히 풍경이 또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세 시 반에 나오려고 했는데 둘 다 잠을 선택해서 한 시간 늦게 나왔더니 이미 여기 네 명이나 나와 있어요. 저희 빼고. 그래서 여기 한 기퉁에서 하고 있습니다. 해 뜨는 거 봐. 아, 오늘 이쁘다. 오늘도 제주 하늘이 이쁩니다. 요 조사님도 지금 요 하늘 예쁘다고. 저 선생님이 여유가 있으시네. 이렇게 탁 경치 보시면서 낚시할까 하고. 하늘이 너무 좋습니다. 아. 하늘 비 내리는 게 특이하다. 이 귀한 두릅을 제주 고사리 그리고 김치 짠. 지금 더워가지고 밥을 해먹고 뭐 그걸 보관하고 뭐 이제 그럴 여력이 없어서 저희는 햇반 사 먹기로 했거든요. 밥을 먹고 싶을 때. 음, 국 좀 더 데울까?
응? 괜찮.
음. 제가 방금 낚시를 하다가 생각지 못한 선물 받았습니다. 네잎 클로버가 아니라 오잎 클로버. 네잎 클로버도 있고 오잎 클로버라고 이거를 세상에 액자에 담긴 걸 주셨어요. 옆에 낚시하시던 선생님이. 음, 아침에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아무튼 큰 선물 받았습니다. 고기 못 잡았지만.
큰 그릇은요?
예, 이런 것들 있죠.
두레박?
예.
두레박?
이거는 뱅에돔, 뱅에돔, 뱅에돔이 긴꼬리예요.
우와, 선생님. 어머, 감사합니다.
이거,
오, 오늘 우리는 하나도 못 잡았는데 <laughs> 선생님 덕분에 밥 먹게 생겼네.
이거, 예, 예.
<laughs>
이거는 푸파 먹으면 되고,
우와. 선생님 오늘 하루 종일 고생하셨는데 이걸 저희 주면 어떡해요?
얘가 일, 일로, 일로 자, 일로 찔러요. 그러면 끝이에요.
아.
끝, 벗기면 끝이에요.
어머.
껍질, 껍, 껍질 벗기면 이건
이렇게 하고 구워 먹어요?
해도 되고, 조림이에요.
어떡해, 어떡해. 아, 조림.
예.
저희 갑자기 생선 부자가 됐어요. 이거는 지금 회 떠먹으라고 긴꼬리 뱅에돔이랑 쥐치를 주시고 가셔, 주시, 주셨, 쥐치를 주셨고, 잿방어, 뭐 독가시치, 뭐 별게 다 있어요 지금 여기에. 이거, 이것도 다 긴꼬리. <laughs> 냉동실 텅텅 비었는데 얘네들로 또 차겠네요. 밤에 갑자기 대환장 파티가 돼버렸어.
제주라고 도민들만 할 수 있는 flex.
진짜. 어.
꼬리맹이동 구워 먹는 거, 튀겨 먹는 거. 그렇지. 잡았는데 놔줬지 그냥.
<laughs>
맛없는 고기 해서 그 놔주고 했어.
아. 자, 아침에 라면 끓여 먹고 과일 먹고 하기로 했습니다.
아, 고춧가루 있었으면 딱 좋은데.
안 매운 고춧가루 있어요.
아, 그래요?
그냥 고춧가루. 안 매운 거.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갖고 올게요.
제가 할게요.
네? 그래, 사람 많을 때는 이 뭉탱이 사는 게 낫겠다.
이거 얼마 안 해. 굳이 한우 아니어도 애기들 먹을 거 아니에요.
아, 맞아. 역시 셰프는 달라. 오일 묻히는 거 봐, 오빠.
거, 그 줄까 솔?
아침이 너무 푸짐한 거 아닐까?
그러니까요.
<laughs> 갑자기.
빻아서 넣을 걸 그랬다.
웬일이야, 아침부터. 이게 뭐야, 세상에. 음, 부드럽다.
어차피 설거지 해야 돼.
음.
응, 아, 나도 나 집에 가서 할 거야.
저희 어제 그 친구네랑 동생네랑 놀고 어제 있던 데로 왔어요. 그 저희한테 생선 주셨던 선생님이 여기 또 낚시하고 계셔서 보니까 라면하고 이런 것들 늘 갖고 다니시는 것 같더라고요. 시간만 나면은 계속 낚시를 하신대요. 선생님 맞겠지?
Patiently waiting on my dreams to come true, hoping and praying one day that they do.
어제 너무 감사해가지고 음료수 드세요, 드세요. 오늘 혼자 계시네요.
Oh, I don't know how,
예, 아무도 없어요.
그 철수님 안 오시나요? 교회 갔다가.
know when, just
할렐루야 해서.
아, 아.
patiently waiting till then. Patiently waiting each day that goes by, staring out windows at stars in the sky, imagining one day I'll be one of them, but patiently waiting till then.
오늘의 한라산. 오늘은 제가 회를 떠야 합니다. 어제 저희가 긴 꼬리 뱅에돔이랑 쥐치랑 회 떠먹으라고 큰 걸 주셨거든요. 그리고 다른 작은 애들은 이제 뭐 구워 먹든지 하라고 하여튼 이것저것 주셨어요. 제가 종류도 다 모르겠는데 하여튼 긴 꼬리 뱅에가 제일 많았고 그 다음에 쥐치였고 회 뜰만, 회 뜰만한 사이즈 애들을 제가 어제 씻어놓고 이거 해동지로 말아놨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하루 지나서 회 떠먹어도 된대요. 그래서 어제는 갑자기 저희가 어디 캠핑하고 있는 친구한테 초대를 받아가지고 거기를 갔다 왔고 이제 오늘 해볼 겁니다. 음. 음. 긴 꼬리 뱅에돔. 여기 꼬리 끝이 이렇게 안으로 휜 게 긴 꼬리고요. 그냥 베개돔은 이게 뭐 일자래요. 이제 하나 뗐어요, 이제. 자, 일단 포는 떴어요. 저희 이게 한 개입니다, 이게. 와, 이게 저의 지금 최선입니다. 지금 거의 난, 난도질을 했는데 이게 그 아까 긴 꼬리, 긴 꼬리만 썰어 놓은 거고 이게 쥐치. 한 마리밖에 안 했다. 나머지 다 얼려서 내가 어제. 뭐 봐봐.
No matter how far, no matter wherever you are, I'm with you.
뭐, 난 맛을 모르니까.
Deep in your heart, my love, I'll stay when I'm away. No matter how far.